안녕하세요, 뚜치입니다. 일단 바칼 무기를 융합을 하려면 바칼 무기 3개가 준비가 돼 있어야 됩니다. 이 레이드 상점에서 이 기계 혁명 무기 융합 에픽 상자 이거를 3개를 까가지고 3개를 받으시면 되는데, 이게 이제 폭룡왕의 인장이 456개가 들어가니까 456개 곱하기 3, 총 1368개가 들어갑니다. 이거를 이제 이 모순의 성배에서 융합무기, 이게 아니네. 자, <laughs> 이 바칼 장비 업그레이드, 이게 아니네요. 융합, 잠깐만, 어디 갔지? 융합무기 제작, 융합무기 제작. 여기에서 이제 이거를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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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의 거파 264개가 들어갑니다. 용의 거파가 한 주에 44개씩, 한 번 돌 때마다 44개씩 나와요. 이거를 264개면은 264 나누기 44, 총 6주, 6주간 돌면은 이거를 이제 다 모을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광검으로, 저 이제 베가본드니까 이렇게 융합 무기가 완성됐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제 무기에다가 융합을 할 텐데, 지금 명성이 43,300 정도입니다. 바칼 장비 업그레이드에서 이거를 이렇게 넣고 이거를 넣고 장비 융합을 하시면 이렇게 융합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옵션 변환을 하면 되는데, 이 옵션 변환하는데 용의 거파가 또 88개씩 들어요. 1옵션 변환을 하고 2옵션 변환을 하고 이러면은 총 이제 4주를 더 돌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 합하면은 10주가 걸립니다. 총 10주가 걸려요. 이 무기가 이제 다 구비가 됐다고 했을 때 명성이 이제 몇이 됐을라나? 44,000이 됐네요. 44,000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세리아 방에서
안녕하세요. 세리아 킹.
이명 각인권을 쓰면은 이렇게 이제 닉네임을 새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기가 이렇게 빨갛게 빛나게 됩니다. 그러면 간지난다. 우와,
예요.
멋있네요. 스킨 창고에서 무기 형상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무기 형상에도 이렇게 적용이 되고, 무기 형상을 빼면 어떤 느낌이냐? 자, 무기 형상을 빼면 이런 느낌입니다. 오, 별론데?